수백 년 전 조선의 선비들이 머물던 누각, 산과 물이 어우러진 풍경 속에서 시를 읊고 손님을 맞이했으며 조선의 멋을 품은 조선시대 누각 건물의 대표적인 예이며 남한의 3대 누각 중 가장 간결하고 단아한 외관을 갖추고 있는 제천 청풍 한벽루입니다. 한벽루가 언제 처음 세워졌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고려시대 주열이라는 분이 한벽루를 읊은 시를 지었으니 그 전에 창건된 것이 분명하고, 고려 충숙왕 4년에 청풍 출생의 홍구라는 분이 충숙왕의 왕사로 책봉됨으로써 청풍군으로 승격된 것을 기념하여 객사의 동쪽에 중창한 것으로 전하니 그 연륜이 오랜 것만은 알 수 있습니다. 한벽루의 이름은 강 건너 금병산 바람굴에서 시원한 바람이 부니 차갑고 금병산 물구멍에서 찬물이 솟구쳐 담소를 이룬 청초호는 푸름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구조는 앞면 4칸, 옆면 3칸의 2층 누각과 앞면 3칸, 옆면 1칸의 계단식 익랑 건물이 이어져 있습니다. 기둥 사이는 모두 개방하였으며 사방의 난간을 둘렀습니다. 건물 안에는 송시열, 김수증의 편액과 김정희의 청풍한벽루라고 쓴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본체 옆으로 작은 부속채가 딸려있는 조선시대 누각 건물의 대표적인 예이며 밀양 영남루, 남원 광한루와 함께 남한 3대 누각으로 꼽히는 희대의 명루입니다. 한벽루는 세 건물 가운데 가장 간결하고 단아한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계단식 측랑을 잇대어서 그 구조적인 면에서 단아하면서도 멋스럽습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올라가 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수년 전 처음 이곳을 방문했을 때에는 신을 벗고 올라갈 수 있었으나 지금은 출입금지 푯말이 이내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직접 가까이서 눈으로 보고 피부로 느끼고 감상해 조상들의 안목과 감동을 우리도 느끼면 우리 문화재에 대한 사랑이 깊어질 텐데, 사람이 떠난 건물은 쉬 낡아지고 건물은 사람의 손길이 가야 오래 보존된다고 하는데 문화재 관리에 아쉬움이 남습니다. 한벽루의 원래의 위치는 청풍면 읍리였습니다. 6.25 때 난간과 계단이 파괴되어 전후 바로 보수하였습니다. 1972년에는 남한강 대홍수의 피해를 입었는데 이때 여러 개의 현판, 액자들이 유실되는 큰 손실을 입었고 1976년 4월에 복원되었습니다. 그리고 1985년 충주댐 건설로 인해 읍내가 수몰됨으로 인해 이곳 청풍문화재단지로 이건되었습니다. 문화재는 원래 위치에 있어야 문화재 고유의 분위기, 역사적 의미, 상징성, 아름다움이 빛날 수 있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도 그 많은 수난의 역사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고 우리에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옛 선조들이 남긴 시와 중수기들이 있으니 인문학적, 역사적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풍은 한벽루 하나만으로도 예나 지금이나 가치 있는 역사의 고을로 알려질 수 있는 것입니다.